부모의 행동 하나가 성인이 된 자녀의 삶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녀를 망치는 부모의 습관 아홉 가지. 지금부터 하나씩 점검해보세요. 일. 언제까지나 부모 중심으로 대하기. 이 조언을 가장한 쓸데없는 간섭하기. 삼. 감정적인 채찍질로 자녀에게 감정풀이하기. 사. 양육을 무기로 희생을 강요하기. 오. 친구 자녀들과 비교하며 기대하기. 육. 무조건적인 지시와 통제하기. 칠. 자녀의 삶을 부모의 성취로 여기기. 팔. 경제적 개입으로 통제하기. 구. 사과할 줄 모르는 태도 일관하기. 부모와 자녀 관계는 평생 이어지는 인연입니다. 건강한 관계를 망치는 습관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바꿔보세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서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앞으로의 우리 삶을 함께 고민해봅시다. 삶의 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